이천이십이 년도 거의 절반이 다 지나갔어요.
네.
그래서 이제 곧 하반기인데요.
네.
그래서 하반기에 대박나는 띠가 있다면 좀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대박나는 띠, 대박나는 띠가 여러분이 계시죠. 그래서 요번에는 어, 좀 이 유튜브를 보신다면은 좀 잘 보셔, 보셔놨다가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그럼 하반기에 좋은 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스물일곱 되시는 병자생 되시는 분들, 그리고 오십일 세 임자생, 그리고 육십삼 세 되는 경자생 쥐띠분들이 있고요.
음,
또 소띠에는 을축생 삼십팔 세 되시는 분들, 그리고 계축생 오십 세 되시는 분들, 그리고 범띠 되시는 분들도 있어요.
음,
범띠에 무인생 이십오 세, 그리고 사십구 세 갑인생, 또 토끼띠는 정묘생 서른여섯 살, 을묘생 사십팔 세, 계묘생 육십 세 되시는 분들이 있고요. 용띠, 또 경진생에 스물셋 되시는 분들, 임진생에 칠십일 되시는 분들, 또 뱀띠로 따지면은 신사생 스물둘 되시는 분들, 정사생 마흔여섯, 그리고 말띠 갑오생에 육십구 세 되시는 분들, 닭띠에는 육십육 세 되시는 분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경술생 오십삼 세 되시는 분들, 을해생 이십팔 세 되시는 분들, 그리고 신해생에 오십이 세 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분들은 이제 처음에 상반기에는 좀 힘들었다고 해도 하반기에 들어서면서 문서운, 귀인 또는 합격운, 사업 영업 열어가시는 분들한테는 이제 어쩌면 올해가 마지막 기회일 수 있고, 올해를 잘 버티시면은 내년이나 후년까지도 갈 수 있는 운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특히나 이분들은 올해는 뜻하지 않은 횡재수가 있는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그 중에서는 로또를 사시거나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 로또라면은 뭐 천상 하늘에서 내려준 복이라고도 할, 할, 할 정도로 어려운 일이긴 하지만은, 특히나 삼십팔 세 되시는 을축생분들, 요런 분들은 뜻하지 않은 횡재수가 있거든요.
음.
그래서 하반기에는 조금 힘들으셨던 분들은 그렇다고 너무 거기만 기대지 마시고, 모든 운은 내가 움직이고 내가 실행을 해야 만들어진다고 하는 거니까 조금 귀담아 들으셨다가 네, 실행을 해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선생님, 이제 지금까지 이 여러 각 띠마다 이제 뭐 나이대 분들 이렇게 설명해 주셨잖아요.
네. 네, 특히 좋으신 분들.
네.
네.
이 중에 가장 베스트는 어느, 몇 살 분들?
특히나 이제 경진생이나 이십삼 세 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이제 학생인 수가 대부분 많고요. 또 그 다음에 취직을 하시려고 애쓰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 올해는 취직운이 하반기로 갈수록 엄청 좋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 조금 실패를 보셨다거나 또는 이런 분들은 용기를 내서 또 한번 도전을 해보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오십일 세 되시는 임자생 분들, 솔직히 임자생 되는 분들이 좀 상반기에는 그다지 좋지는 않았어요.
음.
좋지는 않았지만 하반기에 갈수록 문서운이나 영업운, 특히나 이제 뭐 여행사를 하신다든지 또는 엔터테인먼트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새로운 기회를 잡아서 새로 시작할 수 있고, 귀인의 기회를 얻어서 새로 시작할 수 있는 발판을 만들 수 있으니까요. 조금 힘들었던 거는 이제 다 제쳐두시고 새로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 이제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 대박나는 띠에 대해서 이제 알려주셨는데요.
네. 음. 네.
끝으로 한 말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행운이 깃드는 사람들도 있고 아닌 사람들도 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지만은 또 모든 운이라는 게 매번 들어오는 건 아니기 때문에 내 운이 들어왔을 때 얼마나 적절하게 잘 들어왔는지를 살펴서 이 운을 잘 잡으셔서 새로운 기회로 발판을 삼아서 일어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벌써 이천이십이 년도도 하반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힘들었던 많은 분들이 희망을 가질 수 있게 하반기 대박나는 띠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대박 나는 띠.
네.
어, 분명히 있지. 대박 나는 띠가. 어, 나는 대박 나는 띠를, 어, 음, 일단은 소띠, 음, 그 다음에 범띠, 그 다음에 뱀띠, 요렇게 집어.
소띠, 범띠,
요렇게 찝고, 어, 근데 이 띠가 다 잘 되는 건 아니지.
어, 음,
태어난 달이 중요하지.
달이요.
그럼요.
아,
음. 몇 월, 하반기에 몇 월생들이 좋냐? 그거를 묻는다고 하면 나는 구월생, 시월생 요런 분들이 남녀 상관없이, 예를 들어서 사업을 하시는 분들 같으면 뜻하지 않는 어떤 계약이 성사가 되고, 어, 금전의 문이 열린다, 뭐 이렇게 말할 수 있고, 또 이십 대 소띠들을 얘기하고 삼십 대의 소띠들을 얘기한다 그러면 사십 대까지 볼게요.
구월생. 음,
어, 그러면 어떤 이제 결혼운, 연애운, 요즘 재혼은 세혼이라고 하잖아.
음, 아하,
어, 거기까지도 인연법이라고 하지. 예, 인연법이 하반기에는 많이 들어있다 말하고 싶고, 그중에 소띠들이 정월생들, 이월생들은 사람을 조심해라.
음, 음,
사람을 조심하지 않으면 구설과 관재가 낀다 그랬어.
그럼 구월, 시월은 하반기에 좋고 정월생들과 이월생은 좀 조심해야 되는 거네요.
어, 그렇죠. 나머지들은 그냥 둥글어.
음.
어, 그냥 하시던 대로 하면 될 것 같아. 그러나 정월생들, 이월생들은 꼭 사람과의 어떤 계약도 안 되고 어떤 약속도 안 되는 거고, 엮이면 안 좋아 일단은.
음.
어, 특히 여자분들.
음.
어. 근데 범띠 말하자 그러면 범띠가 올해 하반기에 내가 좋다 그랬잖아요.
네.
범띠들이 새로운 거를 뭐를 시작하기에 굉장히 좋아. 어떤 이 기운 자체가 올라간다 그래야지. 음. 그래서 범띠들이 뭔가 마음을 먹고 있거나 그동안 움츠리고 있었잖아, 우리 코로나 때문에.
그죠.
예, 뭔가를 시작하거나 아니면 새로 도전을 하거나 좌절하지 않고 힘을 내서 뭔가에 도전을 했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학업을 하시는 분들도 공부를 하시는 분들도 뭐 제, 뭐가 됐든 간에 기운 자체가 굉장히 올라가. 월생으로 나눈다 그러면 그냥 무난하게 다 좋은 것 같아. 그 중에 범띠가 좋지 않다고 말할 수 있는 거는 뭐 동지달이나 섣달, 십일월, 십이월 이런 분들은 좀 생각을 조금만 더 하시고, 나머지 분들은 다 순탄하게 기운이 올라가.
음. 음.
어, 그리고 뱀띠들 좋아요. 뱀띠분들은 코로나가 있어도 아마 작년, 재작년에도 금전으로 이렇게 흥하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음.
어, 띠별로 또 물어본다고 하면 이월, 삼월, 시월, 구월 요런 분들 어, 금전으로 괜찮았을 거야. 근데 올해 하반기도 마찬가지로 괜찮아.
음.
어.
금전운이 좋으시네요.
예, 정치하시는 분들도 괜찮을 거야.
오.
근데 희한하게 이십이 년도에는 있잖아, 남자들보다 여자들의 기운이 더 좋아요.
오.
음. 그 설명을 하자면 어떤 여생기가 더 많아요.
네네.
이, 이, 올해 임인년에는.
아.
그래서 남자, 남성분들보다 여성분들의 어떤 활동 지수가 더 높을 것이고, 음, 대체적으로 이십이 년도에 운 자체를 본다 그러면 여성분들의 어떤 기운 자체가 여생기가 더 기운이 더 올라가기 때문에 더 좋다고 말을 할 수밖에 없어, 나는.
음. 음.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도 하반기 대박나는 띠에 대해서 여쭤봤는데요.
네. 네.
띠뿐만 아니고 월까지 집어주셔서 좀 더 사람들이 잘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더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어, 아시겠지.
<laughs> 네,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네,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네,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뭐 여기 있는 거야, 여기 있는 거야. <laughs> 예. 예. 네, 고맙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남은 하반기 대박나는 띠가 있다면 좀 알려주세요.
음. 소띠분들 이제 유월이잖아요.
네.
음, 유월에 소띠분들이 주춤했던 게 텐션이 확 올라간다. 하반기부터. 음, 하반기부터 텐션이 올라가면서 운기가 이제 하반기부터 열리기 시작하는 거지.
오. 네.
음, 하반기부터 열리기 시작해갖고 뭐 하고자 하는 일, 하다못해 문서 잡는 일, 음, 그런 게 너무너무 좋아.
음. 네.
자, 스물여섯, 서른여덟, 쉬운, 어?
네.
예순둘, 특히 쉬운, 을축생 서른여덟 분, 응?
네.
정축생 스물여섯, 어? 이분들은 정말 내가 하고자 하는 거 하면은 내 문서가 들고, 음, 특히 문서가 들어요.
음.
소띠분들은. 시험을 보면 시험 문서, 합격 문서, 직장에서 이동 문서.
음.
음, 네, 소띠분들이 하반기에는 좋다. 지금 띠별로 얘기해 주신 분들은 너무너무 좋고 나머지 분들은 그냥 평탄하다 이거야.
네.
그 다음에 용띠분들, 응? 용띠분들도 괜찮아요. 삼재라도 복삼재이기 때문에, 응?
네.
복삼재라. 자, 하반기부터는, 응? 지금 하반기부터 이렇게 평탄하게 이렇게 조금씩 올라오고 있어.
네.
그러면 하반기부터는 쫙 올라간다 이거지.
음.
음, 쫙 올라가면서 금전, 금전의 문이 열리시고, 사업하시는 분은 사업 거래처가 늘고, 이제 스물네 살, 세 살 분, 자, 무진생 분도 서른다섯, 병진생, 특히 병진생 마흔일곱 분, 사업을 하시면은 사업 거래처가 늘고, 직장에서 승진이 늘고, 금전의 문이 열린다 이거야. 그러니까 용띠분들 삼재라고 걱정하지 마세요. 복삼재야. 복삼재는 초반에 안 들어오면 하반기 때 들어오긴 마련이거든. 그러니까 힘내시고, 응? 초반에 힘드셨던 분들 하반기에 화이팅해서 힘내시면 돼요. 그리고 돼지띠 분들, 응?
네.
자, 스물여덟 을해생, 마흔 살 계해생, 쉬운들의 신해생, 응? 예순넷 기해생 분들, 정해서 분들도 마찬가지야. 이분들도 하반기에는 너무너무 좋아. 응. 하반기에는 내가 하자, 하고자 하는 일들, 하고자 하는 일들은 도전을 해봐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이 세 띠는 정말 하반기부터는 우리가 그거 있잖아. 뭐, 뭐를 비유를 할까? 그냥 가만히 있어도, 그냥 나는 가만히 있는데 뭐가 이렇게 성사가 되고 자꾸 어디서 연락이 오고 귀인이 생기고 그러잖아.
네. 아, 네네네네.
응. 그런, 그래서 그 소띠분들, 용띠분들, 그리고 돼지띠, 음, 분들이 하반기에는 운이 가만히 있어도 복이 굴러 들어온다.
네. 네, 선생님, 그러면은 이제 방금 말씀해주신 소띠, 용띠, 돼지띠 분들 중에서 가장 탑을 꼽으라면 세 띠 중에 어떤 띠일까요?
음, 음, 음. 용띠.
용띠요?
음,
음, 용띠 분들이 이제 올해 하반기에 가장 좋다.
그치.
아,
음. 용띠 분들, 용띠, 자, 마흔일곱, 용띠 분하고, 어?
네.
그리고 서른여덟, 소띠, 쉰둘, 마흔, 스물여덟 분, 돼지띠가 너무너무 좋아요.
돼지띠. 네.
돼지 꿈들 꾸셔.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선생님, 이제 이번 시간에는 하반기에 <clears throat> 대박나는 띠를 이렇게 알려주셨는데요.
음. 네.
끝으로 한 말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운기가 좋을 때는 가만히 있어도 운이 그냥 저절로 좋아져. 어? 근데 나도 모르게 귀인이 붙고 재해가 들어오고 막 그런단 말이야. 뭐 이것 좀 해볼래? 그러면서. 어? 운기가 정말 좋을 때는. 음.
음,
그렇다고 자만하지는 맙시다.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네.
네, 선생님.
네네.
이제 뭐 이천이십이 년도 얼추 절반이 지나갔어요.
예, 예, 예.
이제 남은 하반기 대박나는 띠가 있다면 무슨 띠가 있을까요?
예, 예, 예. 예. 대박띠, 신미생 양, 양띠, 서른두 살이에요. 이 사람들 그래도 문서운도 있고 직장에서 뭐 직장 다닌다고 그러면 직장 승진운도 있고 이 사람들 중에 이월달, 구월달, 시월달 생일 그 사람들 더 좋아요.
어, 네. 음,
문서운 크게 들어와요.
어,
그리고 신유생 닭띠 마흔둘이요.
네.
이게 상승세에 올라와가지고 이게 힘들다 힘들다 그리고 뭐 코인하고 뭐 주식 같은 거 많이 해요 이 사람들. 근데 여태 뭐 돈 버는 거 없었어요. 그 하반기 들어서서 이제 상승세에 올라오면서 이제 주식이나 코인 같은 거 조금씩 숨통 터인다고 그래야 되나?
음,
그래서 이 사람들 중에 일월달, 삼월달, 십이월달생 그 사람들을 조금 대박운이 들어와요.
네.
그리고 을묘생 토끼띠.
을묘생이요?
예, 을묘생 토끼띠 마흔여덟 살. 이 사람들은 엄청 힘들었어요. 장사하는 것도 안 되고 뭐 힘들고 그렇게 힘들었지만 올해는 그래도 조금 상승하는 기운이 있어요. 문서운도 있고 금전, 대박 그런 거 좀 있고, 이 사람들 중에 오월달, 시월달, 십일월달생 하는 사람들은 조금 대박운이 들어와요. 그리고 얼사생, 뱀띠, 오십여덟 이 사람들은 아이고 엄청 힘들었어요.
음,
말도 많고 탈도 많고 그렇지만 올해는 들어서서 좋아요.
음,
음, 이 사람들은 일월생, 시월생, 칠월생, 십일월생 이 생일 월달에 있어가지고 그게 금전운도 들어오고 문서운도 들어오고 횡재수가 들어와요.
음,
그래서 더 좋아요. 그리고 계묘생 육십 세 구월달하고 시월달 이 사람들 문서운이 들어오고 금전 대박이에요. 올해 들어서서 대박이고, 그리고 이 사람들도 횡재운이 있어요.
음, 네.
횡재하는 게 약간 조금 로또 조금 조금씩 사다 보면 횡재가 어느 순간에 들어와요.
음.
그래서 좋아요.
선생님, 이제 지금까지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 대박띠라고 하셔서 이제 다섯 가지의 이제 나이대 분들을 이렇게 설명해 주셨잖아요.
네네네. 예예. 네네네네.
이분들 중에서 하반기 가장 좋은 분들은 어떤 분들이에요?
계묘생 육십 세. 이 사람들은 진짜 대박운이 들어와가지고 횡재수가 크게 들어와요.
오,
그래서 내가 로또 사라고 그런 거예요.
음,
로또 조금씩 사다 보면 너무 많이 또 투자해가지고 그러지 마시고 조금 조금씩 사다 보면 행정운이 어느 순간에 확 들어오니까 좋아요. 응.
알겠습니다. 선생님, 이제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 대박나는 띠를 이제 알려주셨는데요.
네네. 예예. 예예.
네, 끝으로 한 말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냥 대박이라고 해도 뭐 횡재 있다고 막 돈을 막 쓰고 <laughs> 다니지 마시고 조금 정성껏 모으면서 그렇게 하다 보면 어, 대박 횡재 다 들어오니까 조신하게 그렇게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